바둑 재밌나? 난 바둑 바둑 뭐 크게 뭐 내 큰 재미를 못 느끼. 어쨌든 그게 원체 그 고인물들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고인물 게임이다 보니까 룰을 잘 모르겠어. 오목이나 둘까? <laughs> 근데 나 오목도 개 못해. 나 진짜 오목을 너무 못해. 나 오목 할 수 있는 사람 있나? 뭐 아무나 들어오쇼. 백사십칠 번 방 시작. 하나 이 새끼. 직선 직선 직선. <laughs> 직선 어떤데? 네가 날 막아. 알겠어? 어? 선 넘네? 난 그럼 여기 공격 일변으로 간다. 어? 나대네? 여기 막으면 되나? 여기. 어? 나대네? 이러면 나도 공격해. 하나. 여긴가? 여기. 어? 어씨, 큰일 날 뻔했다. 어? 졌네? 아, 안해. 졌습니다. 마키마시다. 하이! 마키마시다. 하이! 존나 쳐발렸다 마시다. 아, 알까기면 이겼지. 알까기면은. 알까기 들어와. 알까기. 아, 알까기 깔기 귀찮아. 컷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세상에 깔 게 많아. 세상에. 바로바로 좀 온라인으로 바로바로 해주지. 요즘 어 시대도 어느 시대인데.